안녕하세요. 코인뉴스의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리플 코인이고요. 금일 주제는 가상자산 수도를 미국으로 만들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전략적 비축을 추진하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중심이 될 거고 리플도 포함됩니다. 백악관 에스이씨의 특별 감사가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강제 집행을 폐지하고 있고 현재 코인 시장이 더욱더 탄탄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백악관이 팍팍 밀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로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있고 리플 에스이씨 소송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지 세밀하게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금일 가장 중요한 주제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미국 암호화폐 전략 비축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 월스트리트 투자은행 시티는 토큰의 선정 기준을 명확화할 필요가 있다고 발언하고 나서서 굉장한 화제가 되고 있죠. 가상자산의 수도인 미국을 만들겠다고 가상자산의 전략 비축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중심이 될 거고 엑스알피 그리고 솔라나, 카르다노 등도 포함된다고 덧붙였죠. 시티의 분석가 알렉스 손더스는 미국 정부가 디지털 자산의 잠재적인 전략적 보유자가 될 것이라는 추가 계획을 밝힌 이번 발표는 암호화폐 자산군의 정당성을 더욱더 높이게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나섰죠. 이제 드디어 가상자산 시장이 증권성 여부를 하나씩 벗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발언한 코인들에 대해서 추가적인 명확성은 시장에 더 많은 지지를 제공할 것이라고 시티는 밝혔고요. 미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에 대한 파급력은 당연한 부분으로 비축자산의 의미는 달러와 같은 힘을 가지게 될 부분에서 더 나아가 국제무역에서 달러와 같이 결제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해당 화폐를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에서도 가상자산으로 국제무역에서 이용했던 것과 같고요. 이제 어려운 시장에 움직임을 뒤로하고 더욱더 긍정적인 시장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에 큰 획을 그을 것으로 판단되는 시점이고요. 그렇기에 현 시점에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주 수많은 경제지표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경제지수 발표가 많지만 삼월 칠일에 곧 열릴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에서 굉장한 이벤트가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기 때문에 경제지표 발표와 함께 가상화폐 비축은 얼마나 어떻게 될 것인지 굉장히 전 세계의 이목이 칠 일 트럼프 입에 쏠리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해당 뉴스 나오게 된다면 엑스알피 얼만큼 큰 지분율을 가지고 코인 시장에서 더 큰 발판의 모습을 가져갈지 그 부분 코인텔레방에서 전달해드릴 거고 다른 투자자들 대비 더 빠르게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또한 고점 매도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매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엑스알피 고가 사천사백 원 후반까지 찍었다가 다시 또 사천 원에 가까운 금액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투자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에 여러분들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고점 매도 타이밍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현금 시드 팍팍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클릭해 주셔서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저와 함께 소통하시는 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은 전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저와 함께 투자 가능하세요. 영상 잘 시청해 나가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가상자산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바닥 구간을 완벽히 다지고 있죠. 백악관 에스이씨 특별감사가 에스이씨가 그동안 해오던 초크포인트 이 점 영 이름하여 질식 정책을 하지 못하게 하며 암호화폐 시장을 강제 집행하는 것을 폐지하게 만듭니다. 엑스알피를 상품으로 인정하게 되면 증권법상 증권임을 전제로 한 그동안의 소송도 사실상 철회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리플 소송을 주도해오던 감독 규제의 개편으로 리플 소송도 곧 취하 수순을 밟게 될 전망입니다. 저승사자 같았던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도 떠났고, 그리고 에스이씨에서 강력한 규제를 했던 변호사 호르헤 테네이로도 전혀 관련이 없는 부서로 전보를 받으며 굉장한 코인시장 환호세를 이끌어가고 있죠. 게다가 암호화폐 차르도 에스이씨 수장직도 에스이씨를 현재 집권하고 있는 임시 에스이씨 위원장 마크 우에다 또한 굉장히 친가상화폐의 인물로 손꼽히면서 더욱더 엑스알피가 상승의 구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하지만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빠르게 취하되려면 그동안 강경하게 에스이씨가 엑스알피를 증권이라고 치부하였던 것처럼 단박에 엑스알피 소송을 취하할 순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해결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에 따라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도 더욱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후속 기사 나오게 된다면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거고, 코인텔레방에서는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는 코인 공략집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또한 글로벌 이슈 따라서 엑스알피 가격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상방으로 상승을 할지 하방으로 추세 이탈이 있을지 바로바로 알려드려서 엑스알피 가격이 많이 흔들리는데 방어하실 수 있는 매매 타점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또한 완벽한 눌림목 직전에 최근 엑스알피가 갑자기 튀어오를 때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고래들이 지금 나서고 있으니 바로바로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코인텔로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타이밍 확실하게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코인텔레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른 코인들 들고 계신 종목 어떻게 빠르게 가격을 복구할 수 있는지 그 또한 꼼꼼하게 코인텔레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클릭해 주셔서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트럼프 차남은 월가가 잠든 일요일에 암호화폐 준비금을 발표해서 굉장히 천재적이라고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죠. 미국 현지 시간 일요일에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을 발표한 것은 천재적인 발상이었고, 전통금융은 문을 열지 않았을 때고 월가는 잠자고 있었다고 발언하며 전통금융은 암호화폐를 따라잡아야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 머지않아 멸종할 것이라고, 세상은 더 이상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돌아가지 않는다고 밝혔죠. 게다가 백악관 크립토 차르는 삼월 칠일 암호화폐 서밋에서 더 많은 결과물이 올 수 있다고 예고하고 나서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에이아이 책임자 크립토 차르가 발언하였고, 곧 열릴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에서 더 많은 것이 나올 것이라고 발언을 하고 나섰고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는 약속을 이행하고 있다고 전하고 나섰죠. 월가의 전문가는 연말까지 비트코인은 이십오만 달러, 엑스알피는 백이십 퍼센트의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백이십 퍼센트의 상승분 가능할까요? 엑스알피는 최근 일본 중앙은행의 cross-border 결제 시스템에 채택되었으며 리플이 전세계 금융 네트워크에서 더욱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더모튼 리플은 엑스알피가 에스이씨 소송을 완전히 해결하고 이티에프가 승인될 경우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하다고 분석하고 나섰고요.
코인 시장 엑스알피만 상승한다고 확 급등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장주 비트코인이 완벽히 바닥 구간을 받쳐줘야 되죠. 비트코인의 이십오만 달러 전망을 내놓은 톰 리는 비트코인이 이티에프와 차기 미국 행정부의 정책적 수혜를 받을 것이라며 강세론을 피력하고 있죠. 결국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는 현재 조정 국면에 있지만 전문가들은 중장기적으로 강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고 트레이더들은 리스크를 고려하면서도 향후 성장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고 발언하고 나섰고요. 그렇기에 리플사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게 된다면 기초자산인 펀드가 되는 부분에서 자금이 일회성 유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유동적으로 자금이 엑스알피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에스이씨 소송이 조속히 해결되게 된다면 사월 중순 이전에 소송이 끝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에 리플의 미래 보시고 저와 함께 투자해 주시길 바랄게요. 코인 텔레방에서는 코인 공부하시는 분들 기초부터 심화까지 어떻게 매매 대응하실 수 있는지 자료집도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리플 오래된 홀더분들도 있으실 거니까 어떻게 기술적인 차트를 통해서 분석을 하셔서 매매 관점을 가져가실 건지 또한 지지와 저항 구간, 추세 이탈 신호나 상승의 재료를 가져가고 있을 때 어떤 차트의 형상을 가져가는지 면밀하게 체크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 구간 가져가시기가 매우 편하시겠죠. 모르시는 부분도 있으시면 꼼꼼하게 소통 드리도록 할 거고 무려 백삼십구 페이지나 되는 코인 공략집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저와 함께 코인 텔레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또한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현금 확보도 확실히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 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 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리플 투자하시면서 최고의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수익 극대화하시는 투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